간다. 여기서 보자. 우와. 찍어, 찍어. 우와. 좋아, 좋아. 여기서 봐야 돼. 움직이면 안 돼.
코레일 철도박물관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철도 모형 디오라마실입니다. 여러분이 보고 계신 디오라마는 1988년 당시 서울의 모습을 87분의 1로 축소해 만들어졌습니다.
서울역이래, 여기가, 준아. 서울역.
왼편에는 남산타워와 여의도가,
서울역. 우와, 여기 남산타워야.
오른편에는 문화역 서울 284, 옛 서울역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기차 좀 있으면 출발하나 봐.
지금부터 우리나라 철도의 역사와 함께 한국 철도의 하루를 보여드립니다.
오, 간다. 저기 간다. 저기 가지. 저 뭐야? 저기 가는 거?
처음으로 출발하는 열차는 최초의 동력차인 증기기관차가 끄는 여객열차입니다.
이게 증기기관차야.
우리나라 철도는 1899년 9월 18일 천기적을 울리면서 그 역사가 시작됐는데요.
기차에 제일 먼저 나온 기차.
그때 천기적을 울린 기차가 바로 모가형 증기기관차였고 노량진에서 인천까지 운행했습니다.
제일 먼저 나온 기차. 증기기관차. 할머니 기차는 제일 최초는 제일 마지막에 나올걸?
증기기관차는 석탄이나 기름으로 물을 끓여 여기서 발생하는 증기의 힘으로 움직이는 동력차인데요. 야외 전시장에는 타수형과 미카형, 협의형 증기기관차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와, 저기 기차 온다. 봐봐. 저기로 온디. 저 봐봐. 저기 어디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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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보여? 불? 기차 보이지?
다음으로 출발하는 열차는 비둘기호입니다.
움직이잖아, 여기. 간다, 간다.
비둘기호는 전쟁으로 아픔을 겪은 우리나라에 평화가 깃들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평화의 상징인 비둘기의 이름을 붙여 운행을 시작한 열차인데요.
어디로 나오게? 나다! 나왔지? 와, 멋지다, 야.
비둘기호는 모든 역에 정차하는 완행열차로 운행되었지만 2000년 11월을 마지막으로 운행을 마치면서 지금은 박물관에서만 볼 수 있는 추억의 열차가 되었습니다.
어? 멋지지? 이제 도착했네.
야외 전시장에서는 비둘기호 객차와 디젤 동차를 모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기 움직이지, 보여?
다음으로 출발하는 열차는 전쟁으로 분단의 아픔을 겪은 우리나라가 통일되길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 운행하기 시작한 통일호입니다.
저기 보여? 저기 보이지? 저기, 저기, 저기 보이지? 보이지?
1954년 8월 15일 처음으로 달리기 시작한 통일호는 당시엔 서울과 부산 간을 달리는 경부선 특급 열차였지만 1980년대 들어 5년 여객열차의 이름이 붙으면서 새마을호와 무궁화호보다 등급이 낮은 급행열차가 되었습니다.
어디로 나오지? 제일 마지막에 나올 것 같은데, 나왔다! 와! 와! 멋있다, 야, 맞지?
비둘기호가 없어진 이후에는 가장 저렴하지만 서민들의 사랑을 많이 받았던 열차였습니다. 통일호는 2004년 3월 31일 KTX 개통을 하루 앞두고 운행이 중지되었는데요. 운행이 중지되기 전까지 전국 65개 노선 600여 개의 역을 누비면서 5억 명의 승객을 실어 날랐다고 합니다.
와, 멋지다. 멋지지? 어? 감동먹는다. 저 어디 보이지, 여기?
다음으로 출발하는 열차는 무궁화호입니다.
여기, 여기. 앞에, 앞에, 앞에.
무궁화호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열차인데요.
왜?
한때 경부선의 초특급 열차로 이름을 날렸지만 한차 중장거리 급행열차가 되었다가 2004년 KTX가 개통하고 나서부터 현재까지는 중장거리 통근용으로 주로 운행되는 열차입니다.
야, 터널로 나온다, 이제. 봐봐. 우와.
무궁화호는 현재 주로 만날 수 있는 객차형 열차를 비롯해 EEC 전기동차와 NBC, IBC 디젤동차 등 다양한 형태로 운행되었으며 지금은 동차형 열차는 모두 퇴역하고 객차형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우와. 와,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무궁화 온다, 이제. 무궁화호. 무궁화 기차.
특히 1980년에 제작된 우등형 전기동차 EEC는 야외 전시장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다음으로 출발하는 열차는 새마을호입니다. 새마을호는 KTX가 개통하기 전까지는 서울과 부산을 약 2시간 30분 만에 이어주던 우리나라에서 가장 빠른 최고속 열차였습니다.
이제 마지막에 나와, 할머니 기차. 와, 치치뽀뽀구나.
지금 디오라마에서 보시는 새마을호는 전후동력형 디젤동차 새마을호로 흔히 PT동차라고 불려져 PT동차형 새마을호는 현재 모든 노선에서 퇴역하여 이 빈자리를 ITX 새마을이 대신해 운행하고 있습니다.
맞지? 우와. 74판이구나. 저 봐봐, 무궁화호. 무궁화. 어, 나온다, 나온다.
저거 저거 뭐야?
봐봐, 봐봐.
이제 하는 거.
터널에서 나온다, 지금.
저거 비둘기.
나왔다! 저기. 오!
다음으로 출발하는 열차는 빌딩 숲 사이 고가선로에서 운행을 시작하는 광역동차입니다.
와, 지하철이야, 지하철.
광역동차는 1994년 8월 15일 운행을 시작하여 2024년에 개통 50주년을 맞이했는데요.
지하철, 지하철. 어?
개통 초기에는 서울역을 중심으로 인천과 청량리, 서울과 수원까지 운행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운행거리를 점차 넓혀서
저기는 지하철. 저거는 지하철이야, 지하철. 어, 이제 또 나온다. 와, 멋지다.
어.
서울, 경기 수도권은 물론 북쪽으로는 연천과 임진강까지, 동쪽으로는 여주와 춘천, 용인까지,
어.
아, 이게 새마을로.
남쪽으로는 청암리, 흥창까지 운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철도에서는 수도권 1호선을 비롯해 경의중앙선과 일산선, 안산선, 과천선, 수인선 등 수도권 광역전철은 물론 부산과 울산을 잇는 동해선,
와, 이건 지하철이야, 지하철. 지하철 멋지지? 와,
구미와 경산을 잇는 대경선도 운행하고 있고
또 나온다. 틱틱,
창원 충청권 광역철도 등 전국 곳곳에서 한국철도의 광역전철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다 발로 저렇게 가는
어, 저거 철도 차량 기지잖아, 저거. 우리 어?
어, 이제 간다. 어, 이제 간다.
다음으로 출발하는 열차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고속열차 KTX입니다.
어, 준호 간다, 여기 앞에. 준호 여기 앞에 보여. 어, 간다. 저기, 저 가지. 이거 앞에 거, 앞에 거.
KTX는 세계 5번째로 개통한 고속철도로 2008년
KTX, 요거, 요거.
할머니 기차 어디 있어?
4월 1일부터 운행을 시작해 최고
바로 앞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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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파란색 기차 가자, 할머니 기차.
시속 300km의 빠른 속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저 가지. 가고 있지? 아, 저거, 저거.
KTX가 처음 도입됐을 때에는 프랑스 기술로 만들어진 열차로 운행을 시작했지만 2010년 3월부터는 현재 모형으로 보고 계시는 국내 기술로 개발한 KTX 3000을 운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 기술진들은 기술 개발을 멈추지 않고 2020년부터 동력분산 신고속열차인 KTX EM의 운행을 시작했고
자, 봐봐. 저기 오고 있어. 봐봐. 봐봐, 준아, 여기 위에 봐봐. 아빠 손 있는데 봐봐. 준아. 준아, 저기 봐봐.
저기 오고 있는 할머니 기차 저기 오네, 준아.
2024년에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빠른 KTX 청룡을 운행하고 있습니다.
저기 봐봐, 저기. 저기 할머니 기차 오고 있네, 바로 앞에.
여기 앞에.
KTX 청룡은 최고시속 320km까지 낼 수 있는 고속열차인데요. 이 열차를 이용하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2시간 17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뭐, 여기 가지. 할머니 기차 가지. <laughs>
모든 열차가 열심히 운행을 하고 있는 가운데 어느새 하루가 저물어가고 도시의 야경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와. 와, 이게 밤이 됐어. 밤이 됐어.
밤이 됐대, 밤이 됐대.
밤이 됐어, 준아. 우와. 우와, 멋지다, 준아.
깊은 밤이 되고 새벽 1시가 되면 모든 열차는 운행을 마치고 새벽 4시까지 철도를 이용하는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 선로와 신호장치 등 안전을 위한 시설 유지보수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멋지지? 와. 어,
여러분이 편안히 잠들어 있는 시간에도 한국철도는 안전한 철도를 만들기 위해 깨어 있습니다.
아, 기차가 멈추고 불은 안 끈대. 왜냐면 고쳐야 되거든.
어. 이제 갈까? 이제 갈까? 아니요?
왜냐면 한국만 지금 우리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런가?
얘들아, 내일은 KTX 하루가
와, 기차 멋지다, 맞지? 여기 기차 또 오나 봐, 진짜.
밤이 지나고 다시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밤새 열심히 달려온 열차들도 역으로 들어와 다음 운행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어, 기차 여기 왔다.
가장 먼저 역에 도착하는 순서대로 열차를 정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우리 한국철도는 전국에서 다양한 철도 서비스를 통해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많은 승객과 화물을 실어 나르고 있습니다.
와, 이제 기차가 이제 집으로 다 오고 있어.
아울러 올해는 한국철도공사 출범 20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입니다.
맞지?
항상 한국철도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앞으로도 빠르고 편안하고 안전하게 여러분께 다가가겠습니다.
이제 가자.
철도박물관 철도모형 디오라마를 마치겠습니다. 관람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